자, 흥국화재예요. 일단은 암 주요 치료비 만기 보장이요. 10년이 아닌 100세나 110세 세만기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암 빼놓고 유사암은 타사들은 갑기만 돼요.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만 돼야지만 일단은 흥국화재는 갑기 경제 모두 다 된다. 뭐 병원도 상급이나 종합만 되는 게 아니고 모든 병원이 됩니다. 수술 3천만 원 나가고요. 각각. 그리고 항암 방사선도 3천만 원, 항암 호르몬 약물 치료비도 3천. 그러니까 약물 치료랑 호르몬이랑 각각 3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암 중환자실은 2천만 원. 그래서 이렇게 다 된다고 하면 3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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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천 이렇게 해서 1억 1천만 원까지. 그리고 치료별 연간 1회 내가 1년에 수술했어요. 3천만 원 나가고요. 몇 달 뒤에 암이 아직 발견이 됐네. 방사선 3천만 원 나가고요. 내가 유방암 걸려서 타목시펜 약 복용했어요. 3천만 원 나가고 타목시펜 5년이면 1억 5천만 원, 10년간 약 복용했다 그러면은 3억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